김동식의 라디오 칼럼 살며 생각하며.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웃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연말이 되면 불우이웃을 돕는다는 훈훈한 소식이 여기저기에서 들려옵니다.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항상 마음이 따뜻해지며 그래도 아직은 이웃을 돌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감사한 마음으로 푸근해지기도 합니다. 흔히 이웃이라 하면 주변 가까운 곳에 사는 사람을 일컫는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예수가 이 이웃에 대하여 명쾌한 정의를 내린 대목이 신약 성서에 있습니다. 예수는 예화를 들어 설명하면서 바로 옆에 가까이 사는 사람을 일컬어 이웃이라는 그런 개념을 완전히 바꾸어 놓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신약 성서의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에 이 이웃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 당시 예수를 시험하려는 한 율법사가 예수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묻습니다. 이에 예수는 그 율법사에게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하고 되묻습니다. 이에 율법사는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라고 합니다. 율법사의 답을 들은 예수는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라고 합니다. 이에 율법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오니까 라고 묻습니다. 바로 이 질문에 예수는 이웃에 대한 정의를 예화를 들어 간파하되 그 율법사로 하여금 이웃이 누군가를 말하게 합니다. 그 비유의 예화가 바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라고 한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러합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강도가 옷을 벗기고 때려 그만 죽게 된 것을 버리고 가버렸습니다. 한 제사장이 그 길을 가다가 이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한 레위인도 그곳을 지나다가 또 피하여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이번엔 어떤 사마리아인이 여행 중에 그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어 주며 그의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주고 다음 날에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며 그 사람을 돌보아 줄 것을 당부합니다. 만약 비용이 더 들면 돌아올 때에 갚겠노라고도 말하였습니다.
이 예화를 마친 예수는 율법사를 보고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인가를 묻습니다. 그 질문에 율법사는 자비를 베푼 자가 이웃이라고 답합니다. 그 답을 들은 예수는 네 대답이 옳도다. 그러면 너도 가서 그렇게 하라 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실천의 길을 일러줍니다. 여기까지 제 말을 들으면서 청취자 여러분도 이미 누가 이웃인가를 이미 아실 것입니다. 문제는 예수의 예화에 등장하는 신분 높은 제사장도 사회적 지위를 인정받는 레위인도 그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비록 한 번도 본 적도 없거니와 알지도 못하지만은 일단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고 가슴의 울림에 따라 도움의 손길을 내민 저 비천한 신분의 사마리아인이 그 강도 만난 자에겐 바로 이웃이라는 것이지요. 나는 신학자가 아니니까 당시의 사회상이라든가 제사장의 위치며 레위인의 지위 따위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불쌍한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솟구치는 대로 행동을 한 사람이 바로 이웃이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웃은 꼭 옆에 가까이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